자, 그리고 그 외에 지금 현재 엔비디아 이슈 때문에 많이 묻혔는데요. 알테오젠이 유럽에서 키트루다 SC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엔비디아 이슈가 조금 가라앉게 되면요. 바이오 쪽으로 수급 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예상이 좀 되고요. 바이오 섹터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도 예상이 됩니다. 여기다가 다음 주에 있는 우리나라 금통위 그리고 미국에서 혹시라도 금리 인하 얘기가 좀 더 나와준다 그러면요. 바이오 섹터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흐름도 예상이 되니까 이쪽에 대한 관심 지속적으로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우리나라 지금 3차 상법 개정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이 불확실성이 끝났기 때문에 뭐 반도체가 아니라도 다른 쪽으로 수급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증권주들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정 많이 받은 증권주들 역시나 관심권에 두시면 향후 매매하시는데 좀 어렵지 않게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자세히 정리해 주셨습니다. 해당 내용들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조금 더 자세한 종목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내에서도 꼽아주실 특징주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 살펴보셨을까요?
네, 오늘 뭐 다른 종목보다 하이닉스의 변동성이 너무 컸거든요. 장중에 6% 넘게 상승을 했다가 장 막판에는 지금 파란불을 켜고 있고요. 지금 마이너스 0.9% 정도 하락 중에 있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거의 롤러코스터를 탔다라는 말이 딱 맞을 것 같은데요. 하이닉스 뭐 분봉을 보시더라도 오늘 갖고 계셨던 분들 아니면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또 고민이 좀 많으실 겁니다. 특히 오늘 하이닉스가 장중에 60만 원대 회복을 시도했다가 초반에만 올라섰고요. 그 다음에 유지를 하지 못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때문에 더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좀 하셨겠지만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닉스의 지금 주가는요. 엔비디아의 실적도 어느 정도 반영을 했습니다. 다만 4분기에 나올 가이던스도 아직 반영이 안 됐는데 요거를 또 반영을 하려고 그러면 생산 시설을 늘리든가 아니면 가격이 대폭적으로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제 현재 가격은 올라가고 있지만 아주 확실하게 올라갔다라는 증거를 얻기 때문에 하이닉스의 추가적인 모멘텀은 D램이나 HBM의 추가적인 가격 상승세가 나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60만 원대 다시 한번 트라이를 해볼 수 있거나 혹은 CAPEX, 즉 생산 시설을 늘린다 그러면 그때 다시 60만 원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 그러면 당분간은 요 박스권 부근에서 계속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현재 이 기관이 그리고 외국인이 오늘 수급을 보아하니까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고 기관은 조금 샀거든요. 문제는 기관의 매수 규모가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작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관도 지금 어느 정도 차익 모드로 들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들의 이 수급 상황 꼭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외국인은 지금 차익 매물 쪽으로 지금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외국인과 같이 한번 움직이시는 분들은요. 일단 조정을 좀 염두에 두시고요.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봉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말일 날 우리 에이펙 이슈가 있었죠. 그때 만들어 놓고 만들어놨던 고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51만 원 선인데요. 여기에서 갭으로 53만 원까지 뛰었었습니다. 이때가 에이펙 전에 만들었던 고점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에이펙이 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뭐 국내 26만 원, 26만 장 GPU 공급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그거는 약간 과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52만 원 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놓으면서 박스권 위에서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물론 60만 원 터치하고 타진을 하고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가격 인상이나 혹은 CAPEX 숫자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당분간 이 안에서 기간 조정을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하이닉스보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소부장 쪽 CXL과 유리기판 쪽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CXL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뭐 엑시캠이나 뭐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여러분 종목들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유리기판 쪽에는 SKC나 필옵틱스, 셈트로닉스 이런 종목들 가격을 보게 되면요. 굉장히 좀 저렴한 구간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 좀 어렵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오늘 어제와 오늘 반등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눈을 지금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보다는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한번 눈을 돌려보자 이렇게 좀 첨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장 특징주 하이닉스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정리해 주신 내용들까지 잘 가져가 보시고요. 저희는 이어서 종목 AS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추가적으로 또 한번 슈팅이 나온 종목입니다. 롯데관광개발, 현재 오늘장에서도 한 15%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고요. 잡아주신 목표가 23,000원 거의 부근까지 고점을 찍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까지 30% 넘는 수익률 가져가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얼마나 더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중국과 일본의 지금 충돌이 계속 나면서 이 롯데관광개발은 그에 대한 여행 수요가 좀 폭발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 기대를 좀 올리고 있고요. 특히 일본에 들어가는 관광객 중에 4분의 1 정도가 다 중국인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이 일본에 대해 제재를 좀 강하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심지어 뭐 배에서 일본 땅에 내리지 말라 소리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이 제재 강도가 강해지면서 한국이 반사 수혜가 있을 것이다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실적까지 겸비한 롯데관광개발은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4분기에 가이던스가 어느 정도 나오고 나서 이 롯데관광개발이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봤는데 이게 예상치 못했던 테마 이슈까지 겹쳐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땐 제가 이 종목 23,000원 목표가 잡아드렸는데요. 이 추세대로 가고요. 그리고 전격적으로 중국과 일본이 화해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요. 일단 25,000원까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봐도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에 따라서 지금 탄력 받고 있고요. 지금 수급 흐름도요. 그동안은 외국인이 매수 규모가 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수 규모를 200억까지 늘려가면서 매수 규모를 굉장히 키우고 있습니다. 뭐 그에 반해서 기관은 많이 매수는 하고 있지 않지만 동반 매수를 하면서 힘을 계속 불어넣고 있기 때문에 지금 25,000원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참고적으로 증권사에서는 롯데관광개발의 목표가를 3만 원까지 잡아놨는데요. 최근 흐름을 보면 또 더 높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있어서 일단 이 종목 현재 목표가 잡아드린 목표가 23,000원 먼저 보시고요. 23,000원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를 25,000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추세대로라고 한다 그러면요. 23,000원 넘고 바로 당일날 25,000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모멘텀을 일단 갖고 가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종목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종가 기준으로 11선을 절대 이탈을 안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 기준도 11선 이탈 여부만 확인하시면서 안전 아이라인 설정을 해놓으시고 가지고 가신 분들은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롯데관광개발 추가 전략 잡아드렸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일동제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현재까지 40% 넘는 수익률 계속 더 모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9% 넘게 이제 상승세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동제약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실까요?
네, 일동제약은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 때문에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 비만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이벤트가 어느 정도 종료가 됐고 지난번에 화이자와 이 M&A 관련해서도 이슈가 계속 많았는데 자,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빅파마들의 투자가 계속되면서 이슈가 죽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이 신약 모멘텀이 경구용 치료제다 보니까 이 경구용, 그러니까 이 사용 편의성에 있어서 지금 신약에 대한 가치를 좀 더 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목표가를 34,000원 드렸는데 아직 10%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비만 치료제의 흐름 그리고 바이오 섹터 자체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렇게 따진다 그러면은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34,000원까지 목표가 그냥 유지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봉을 한번 보시더라도 직전 고점까지 돌파 충분히 가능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34,000원 그대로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 종목 추세를 탔잖아요. 21선 이탈하면 안 됩니다. 21선 현재 가격이 27,000원이니까요. 그거 마지노선 위쪽으로 올리면서 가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잡아드렸을 때 가격이 24,000, 5,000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한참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던 21선 부분 이탈하면 혹시라도 팔게 되시면요. 그때도 무조건 수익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수익을 잃지 말고 계속 보존하는 이런 방식을 쓰시면서 가져가시면요. 제시해드린 목표가까지 한번 트라이를 해봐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동제약까지 챙겨봐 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전략들, 장중의 대응 방법들은 하단 QR 타고 들어오셔서 가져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들 잘 챙겨주고 계시는데요. 오늘도 찍으면 간다 공략주 준비해 주셨을 텐데요. 오늘 히든주 어떤 쪽으로 힌트를 얻어볼까요?
네, 오늘 하이닉스 말씀드리면서 유리기판 쪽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유리기판 반도체 관련주는요, 여러분들이 잘 몰랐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종목의 힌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은 지금 독보적 기술력을 확인했고 확보를 했습니다. 일단 반도체, 그리고 배터리, 방산용까지 여러 이 분야에 쓸 수 있는 엑스레이 검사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요. 이 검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상용뿐만 아니고 연구, 분석용 그리고 탁상형 주사 전자현미경 쪽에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한 부분까지 그 적용 분야가 굉장히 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핵심, 특히 최첨단 분야에 많이 쓰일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디램 분야의 가장 핵심 그리고 최첨단 분야는 바로 HBM인데요. 이 HBM 분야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이 갖고 있는 전자빔 기반 원천 기술을 토대로 HBM 쪽에 차기 기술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 차기 기술은 바로 기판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 바로 기판을 요즘은 유리기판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요. 유리기판에 요 장비를 적용해서 테스트하고 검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다라고 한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기에 유리기판 이슈가 다시 커지게 된다 그러면 이 종목 충분히 부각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주가도 지금 위쪽에서 조정을 충분히 받고 바닥에서 이제 머리를 빼꼼히 들고 있죠. 밑에 아래쪽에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요. 거래량도 갑자기 튀어올랐죠. 이렇게 되면 매물도 소화가 되면서 그리고 기간 조정도 완벽하게 거쳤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직전 고점 돌파 흐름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추가적인 랠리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의 추가적인 힌트는요. 제가 지금 여기 하단에 보시면 QR코드 있으시잖아요. 요거 찍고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는 정보방이 있습니다. 이 정보방에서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 70% 이상 수익 드렸던 종목들, 뭐 동원퓨얼셀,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그리고 오늘 급등하고 있는 롯데관광개발도 바로 요 방에서 보시다시피 뭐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딱딱 그리고 왜 들어가야 되는지 하나하나 다 찝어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들어오시면 이 정도 이 정보를 주면 유료가 아닐까 고민하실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요. 들어오셔서 이 종목과 그 매매 전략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까지 얻어가시면요. 여러분들 어려운 시장에서 충분히 도움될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서 수익에 도움 받으시고요. 올해 연말에는 좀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들어와서 꼭 도움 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장중의 대응 전략들 점검들 받아보실 분들은요. 하단에 QR코드 마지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들어오셔서 황금백 전문가님과 함께 또 대응 전략 챙겨가면서 수익 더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